59분. 뭐야, 있으면서 55분이네. 어?
55분이네.
55분?
별로 안 춥네요, 오늘은.
그니까. 오늘 낮에 9도라는데?
어.
많이 따뜻한 것 같아.
놀러 나가야겠다.
아,
지금 날씨가 많이 따뜻한 것 같아.
알고릴 줄 몰랐네. 어떻게.
몇 킬로 뛰었는데?
아니, 그냥 하루 빨리 뛰고 하루 천천히 뛰고 하루 빨리 뛰고.
인터벌로 하는 거? 근데 몇 킬로씩 뛰는 거야? 8킬로?
이제 좀 뛰어야 되는데.
<coughs> 많이 뛰네. 그리고 그때 하루 20km씩 뛰었다 했을 때 살 너무 많이 쪘어.
저분 용병인가? 아예?
가운데 미드필더.
어,
네. 승민이 용병 갔다가
승민이가 데리고 왔어?
같은 용병으로 온 사람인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스카우트했죠.
승민이 스타일인가 보다, 그러면.
승리가 마음에 들 정도면
승민이 마음에 들어.
지가 패스 개같이 줘도 잘 받아주는 사람. <laughs>
자기가 언제든지 때려도 멀리 때려도 받아줄 수 있는 사람.
존나 웃겨. 너무 좋다. 두 명이나 있다. 지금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신기하네. 아, 그래.
영호 형이 빨리 컴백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안 오냐.
다쳐가지고 아직 안 났어. <laughs> 뭐 했어?
아,
어? 승민이 형 잔소리 좀 해줘요.
어?
누구한테? 영호?
영호 형 같이 술 자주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닌데? <laughs> 요새 막 안 먹어. 근데
봐봐, 본인 좀 물러나고 있는 거지.
본인이 제일 나오고 싶을 거야.
그래. 이게 모르게 폼 유지하려고 뛰고 있을 수도 있어. 그래, 나 시간 진짜 이거 다 물러나는 거야.
이번이 좀 역대급으로 많은 것 같아.
네. 딱 올해, 아 작년 초중순에 약간 네.
아니, 어, 멤버 뭐지?
그 뭐야, 세대 교체 실패했다가 이번에 성공.
아, 근데 1쿼터 스타일이 수비하는데 잘 맞네.
애들 말대로 연습을 많이 해야 돼서 주고받고
아, 지금 패스가 다 잘려?
주고받고 맨날 잘하는 팀이랑 할 때도 연습을
여기서도 안 되는데.
여기서 안 되는
<coughs> 잘하는 팀이라 할 땐 더 엉망이지.
오! 안 돼, 안 돼.
와우.
거의 뭐 서로 부딪히는 거. 패스로 나와야 돼.
아, 저 재혁이는 참 탐이 난다. 배우고 싶다.
조금 오랜만에 나오시고.
네. 봤대요? 저번 주에 물어본. 저번 주.
야, 승훈아, 빌드업을 네가 해내야 돼. 아. 여기서 저기. 자, 명조야, 다시 해봐, 빌드업을. 좋아. 아, 쎄, 어시스트? 아, 맞다, 맞아.
저게 뭐야. 상대한테 스루 패스를 했어.
승준이 공을 좀 돌리는 것 같아. 주위를.
그죠?
응, 킥!
어, 나이스 킥.
저저번 주에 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응. 잘했다며.
1쿼터에 저희 밀렸어요. 1쿼터. 그래서 어? 오늘 질라나? <laughs> 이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겼네.
나도 1쿼터 솔직히.
오!
어이.
오.
오,
1쿼터도 그렇고 약간 골이 안 들어갈 상황에 골이 들어가.
신기하게 넣지?
왜 크로스에서 골이 들어가지 자꾸?
그러니까.
<laughs> 좋아 좋아.
내가 아까 1쿼터
나이스 골!
좋아 좋아.
센터백을 하고 있었잖아.
어,
뭔가 이게 우당탕탕 서로 하고 있는데 골은 계속 들어가는 거야.
어. 그니까.
애들이 오늘 잘 때리는 것 같아.
순간 지훈이 집에 간 줄 알았네. 안 보여가지고.
야, 지금 뛰고 있는데 얼마나
그래서 안 보여가지고 쉬고 있나 갑자기.
지훈이가 운동에서 오늘 진짜 다르다.
어, 나이스.
그지?
여기서 그 뭔가 전기를 받나 봐. 운동장에서 뭔가 전기를 받나 봐.
승민이 승민이 몸매는 약간 불도저 스타일이지. 나랑 비슷하고.
그래서 승민이가 좋아하는 거잖아.
아, 그래?
어. 승민이가 좋아하는 이유는 뭐?
40대라 그러시.
어?
아, 40대.
아, 동안이시네.
아, 진짜? 몸놀림이 너무 좋으신데 40대인데?
군인 출신이.
군인? 어.
아, 또 바로 반응하시네.
그래서 머리 스타일이 저렇게
아니, 우리 또 군인 또 있잖아, 하면. 정윤 씨는 왜 요새 안 보이는?
그러니까.
심한데? 못 일어나는데?
그러게. 살짝 부딪혔던 걸로 기억하는데
최근 안 보이고. 미끄럽더라.
엄청 미끄럽지. 그래서 아까 이거 공 잡았는데 갑자기 앞에서 그냥 쑥 쓰러지길래 어 뭐야? 이러고 지나갔는데 고맙더라. 앞에서 쓰러지니까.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쩔뚝거리시던데.
괜찮으신가?
엄청 쩔뚝거리셔.
겨울이라서. 다음 주가 어디라고? 잠실?
다음 주 탄천, 네.
탄천? 그때 그 팀?
아, 나이스.
아니요. 아직 팀 안 구했어요. 아직 상대팀.
어?
그 만만한 팀으로 구해야 돼.
네, 좀 만만한 팀으로 해볼게요.
상대팀이 다 속여서 들어와서 저번 주도 하하하였대.
맞아. 또 그런 팀이랑 해야.
근데 하하하의 비선출로 나왔대.
네, 맞아요.
그런 팀이랑 해야 또.
저번 주 영상 보니까 실력이 좀 <laughs> 살벌하던데.
근데 진짜 다 공을 다 잘 다루더라.
그 2대1이 되잖아.
2대1을 엄청 잘하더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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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또 부러졌어.
부러진 거야?
부러졌어, 부러졌어.
어?
부러졌어?
아, 또 사야지 뭐.
그럼 지금 상황이 안 될 텐데.
제가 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영상을 분석하자. 재욱이가 저렇게 킥을 했어야 되는 상황인 건지.
앞에 공격수 아무도 없었잖아.
그건 좀
접어도 됐을 뻔.
과실 비율을 따져봐야겠다.
그야 100대 0?
아, 그렇지.
100대 0은 좀 그렇고.
100대는 아니야. 벌려 벌려 재욱이 벌려.
나이스.
어허.
그래.
공이 너무 버리는 느낌.
아니 확실히 잘하는 팀들은 패스를 쉽게 주고 받는 것
어.
그치.
같아.
뭐야?
밥병 뭐야?
나이스.
뭐야? 까비.
그주가
여기서 바로 또 주고.
주영이 오늘 또 날아다니네.
뭐야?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오!
<laughs>
봐봐, 이게 오늘 들어갈 게 아닌 것들이
그러니까.
뭐야? 왜 그래?
나이스.
왜 그래 왜 그래?
역시 응봉의 남잔가?
지난주에 너무 그래서 연습한 거 아니야, 주영이?
주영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주영이.
아니 주영이랑 효동이랑 엊그젠가? 한양대에서 운동했대요.
둘이?
개인 운동.
대단한데?
주영이가 원래 딱 그 원래 알지. 잘하는 영상 보면 펄럭이는 바지들이 원래 고수인데.
<laughs> 아, 그 풋살.
오늘 좀 덜 펄럭이는 걸 입고 왔네.
약간 펄럭이면서 그 스치는 소리 나는데.
그래 알아 알아. 아, 이런 사람들이 고수.
그게 갑자기 왜 유행하는지 모르겠어.
아, 펄럭 바지 또 앞으로 툭 놓는다. 아, 주영이 오늘. 와.
와.
그래서 좋았다.
어?
어, 나이스.
오이.
어?
본인이 안 넣고? 본인이 안 넣고? 저걸 왜 본인이 안 넣어?
아하. 떠!
주영.
우리 지은이 벌써 두 골이나 넣었는데.
오.
아.
아까워서.
넘어갔어.
삼각대 부셔, 공 넘겨.
야, 재호가 넘기는 건 좀 그렇지 않냐? 아, 때리는 건 좋은데 말이야. 아니, 좋았어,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아, 근데 성수가 저거를 지은이한테 양보하다.
근데 규현이가 돌아서 나갔어, 공 찾으러.
<laughs>
아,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주영이 좋다, 좋다, 좋다. 아, 주영이가 오늘 가볍네.
아.
아까 두 번 골대 맞추더니 <clears throat> 갑자기 섰어.
어우.
나이스 컷.
상대팀에서 쳐들어간다.
어, 나이스.
또 착하시네. 어. 체력이 매너 좋지. 어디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 돌려왔다.
반대쪽. 오케이.
이렇게 늦게 가면 이미 수비가 다 돌아가지고 빨리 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게 빨리 뛰라고 앞으로.
아, 난 내가 뛰면은 <coughs> 백업이 안 돼서
그냥 오지 마.
백업 안 오면 규바이가 엄청 욕한단 말이야.
그렇지. 근데 그건 나의 잘못도 있네. 미드들이 채워주긴 해야 돼. 미안하다.
빨리 돌아. 뭐야, 손으로 미는데.
오.
아이고.
승민이. 오, 저기?
오. 오.
어,
승미, 재욱이었구나. 재욱이 자살골 할 뻔했네.
재욱이가 쏘는 사람이고.
아니, 너무 됐어. 아, 오늘 밥을 잘못 먹었는데 소화가 안 됐어. 잠을 못 잤어.
지나간 거야.
몰랐어?
아니? 아예 넘어갔어. 아, 이거 계속 계속 먹고 다녔어.
아, 나이스 킥.
나이스 킥.
오.
지현이, 와, 지현이 나이스. 뛰어. 늦었다.
선수가 우리랑 타이밍이 안 맞아. 자기는 딱 그 선수가 생각하는 그 타이밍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타이밍이랑 조금 달라. 어, 저건 뭐야? 저건 뭐야?
제기차.
<laughs>
오, 공준이가 오늘 99번 대 99번의 공격이야, 지금.
오, 이겼어. 아, 역시 우리 애들은 칭찬하면 안 돼.
아.
어? 칭찬하니까 바로 뺏겼어. 병준이 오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바로 뺏기더라.
돌아. 이거. 나이스 먹배. 봐봐. 이제 뛰. 오. 다시 내주고. 아이, 내줘야 돼.
아우, 야, 진짜 무서워 죽겠다 진짜.
업이야, 업이야.
오호.
제발 뛰지 마.
뒤로 주고, 뒤로 줘.
아, 제발 줘 그냥. 아우, 불안해 씨.
야, 꾸역꾸역 가고 있어. 슛까지.
진짜 대단하다.
좋아 좋아.
진짜 대단하다 수비.
<laughs> 힘들어 지쳤다. <laughs> 방전됐어.
패스. 나이스. 공준이 좋아. 오늘 투지가 좋아. 99번.
슉! 뺏기나?
오, 아니야. 99번 대 99번 대결.
어? 응.
또 수리 패스를 좋아한다.
어?
이제 사이드 내줘. 오. 나이스.
오, 반응 속도 봐. 저걸 반응했어.
아, 나이스 컷.
리턴?
아유.
좋아.
준영아 뛰어라. 그냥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반대로 차버려 차버려.
페이크 좋아.
본인도 속인 페이크. 본인도 속였어.
못 봤어.
네 말대로 반대로 딱 찰나 그랬거든? 가랭이로 들어갔어. 그래서 본인도 속았어.
와.
나이스 패스.
아유 씨. 야, 이러면은
아이고.
살렸어.
당당하네.
괜찮아, 괜찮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 좋아, 좋아.
아, 나이스.
존나 당당하긴 하다, 야.
그러니까.
그니까.
오유.
아이고.
아, 너무 너무 직진다.
좋아, 좋아. 잘 봤어, 잘 봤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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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깍 어디야? 안 보여.
리턴. 아이고.
사이드.
코스? 코스에 대해서 평가하냐고.
왜 이렇게 웃어요?
쟤 골대 왼쪽 겼는데, 골대 왼쪽 겼는데.
어, 아이고.
이렇게 위험해.
어야, 쟤 안 돼, 저거.
진짜.
아니, 저 아니, 저 나중에 발길이 부딪히는 막으려고.
표정 봐.
어.
오.
뭐야?
아니, 저기 다친 건가? 아니, 너무 다소곳이 소녀처럼 주저하지 않았어?
오, 아이고 까비.
나이스 크로스.
Nice, nice.
일부 상대방 앞에 놔주고.
왜 이렇게 좋아하냐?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너무 이렇게 소녀처럼 철푸덕 넘어진 게 너무 웃겨가지고. 안 웃겼냐 저거?
네가 웃겨, 네가 좋아하는 게 웃겨.
아이고, 나이스.
오. 또 나갔어?
어, 코너 코너잖아.
나이스 킥.
마무리. 승민이.
오.
내줘, 내줘, 내줘.
나이스. 아.
욕심쟁이.
와.
어이.
다치겠다. 다치실 것 같아요.
나이스.
근데 딱 그런 스타일들이 있잖아. 이 팀이 다칠 것 같지만
아, 부딪혔어. 뭐 스타일이?
땅땅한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부딪히면 상대가 다칠까 봐.
경기가 다쳐.
상대 이렇게 주면 어이. 일단 좀 잘해봐, 잘해봐.
오, 아.
경진이 원래 왜 저래?
괜찮긴 했는데.
자, 재욱이, 재욱이! 오기!
한 명 낚아놓고
와. 그냥 킥 연습하는 것 같아, 이제.
구덩이?
골킥 들어가는 것 같아.
공이 너무 높아요. 더 낮아요.
사이드. 잡아놔, 잡아놔.
혁, 혁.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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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지훈이 형 일어나.
때려.
어?
스페스.
한다.
조심해. 슛이었어. 손 시렵겠어. 장갑도 안 끼고. 어? 촬영하는데 손 시렵겠어.
아, 괜찮습니다.
그치.
20대니까
괜찮습니다. 아,
저번 팀도 거의 다 20대 같던데.
저번 주에 갔어요?
20대 중반에서 30대 그
30대가 있긴 있다고 했었어요. 한번 물어봤는데 32이라고 하더라고요.
최연장자가? 젊은 게 빨라.
안녕하세요.
그래서
네네.
KT 탑시니 플라자에서 나왔고요. 이번에 S25 사전 예약 때문에 나왔는데요.
아, 네네.
이번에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오늘까지 사전 예약하시면 80만 원 상품권 제공해드릴 거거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저희가 27일 날 오픈을 하니까 이제 무료 같은 것도 변경 가능하시거든요.
네, 상점은 사전예약 기간에는 256 구간 신청하셔도 512로 드리는 거거든요.
대박이나 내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선택 기간도 혜택이 제일 많고 그중에서 512 제일 혜택이 많은 날이어서 예, 하시면은 이쪽으로 가셔서
떡 좀 여기다 놔둘 테니까요. 드시죠.
어.
네, 저희가 상품 지원하고 혜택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명절 때 가족분들도 많이 후원 좀 해주세요.
떡만 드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신기하네.
공격을 5일
그쵸. 네네. 사전 오케이.
오늘도
네네.
네, 저쪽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쪽 돌아가는 게 머네요.
오! <laughs>
이렇게 돌면 되겠구나.
자책골.
누가?
저 12번 분.
이따가 저기 쉬는 시간에 잘 설명해 주세요.
재혁이?
네네네.
상품은 다 되니까 상담 받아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신품 나와서 나온 거고 이 품 말고도 저번에 아이템도 많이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혁이 자책골 좋았대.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걷어내다가 이제 그냥 골대로 걷어내가지고.
아, 또 그냥
인간 사야 돼.
아예 지금 아야 얼마 안 차이 안 나.
아이폰 13인데 다 사야 되나? 아, 갤럭시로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근데 너 여기서 사지 마. 이거 대리점이라서
네.
그리고 단통도 좀 해지 됐나요?
해지됐어.
원래 근데 사전 예약이 혜택이 제일 많긴 하더라고.
어, 쟤 많아. 근데 굳이 대리점에서 살 필요 없지.
알고 보면.
통신사 거. 자급제로 사는 자급제가 훨씬 낫네.
자급제 사세요, 자급제.
아 근데 또 요금제 비싼 거 사면. 어? 요금제 비싼 거 쓰면.
비싼 거 써도 근데 통신사 하나에 얼마나 비싸.
난 통신사 썼어. 난 자급제 하기에는 내가 거의 10만 원짜리 요금제를 써.
너 회사에서 지원 나와서 그렇지.
아, 그럼 원래도 10만 원짜리.
나도 통신사가 좋긴 한데
형, 그거 번호 두 개죠.
어, 두 개지.
그죠?
어. 근데 그것도 회사 것도 내가 돈 내는 거야.
그런 게 어딨어.
에? 왜요?
아, 지원이 안 돼. 안 써도 되긴 하는데 회사 거를.
어허, 위험한 발언 마렵다.
아,
<laughs>
핸드크림도 가지고 줬으니까 가져가. 핸드크림도 줬어. 바세린.
발라야겠다. 야, 요금 상담 하나씩 가져라. 어차피 나누기도 애매한 상황.
4개 줬어.
딱 네 개네. 손 시려운 거 어떻게 알고 또 손을 보여라고 그러니까. 딱 네 개.
아, 계좌. <laughs>
아, 영상 보내드리면 알
바세린.
잘 부탁드립니다.
수 있어. 아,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나 이 나중에 득템 좋은 거야? 어, 바세린 아니야?
어, 바세린. 근데 핸드크림이다 그거.
점점 격해진다, 격해진다 분위기가.
바세린이면 뭐 이 발에 발라도 되고 하잖아.
아, 그래?
근데 뭐 설명서가 아무것도 없다 야. 그냥 바르면 되지. 보통 여기 주변에 뭐 써있지 않나? 박스 주변에?
아, 여기 뭐야, Stronger Nails. Stronger Nails.
저 사람 저기까지 사네. 가족인가?
그렇긴 한데. 근데 막
놀아! 아, 좋아! 나이스 캐!
오.
약간 막 속에서 막 이상한 말을 많이 해서 테니스 동호회
어.
아, 까비.
대리점 교회 뭐 이상한 말 많이 해가지고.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
다 엮으려는 거야. 하나라도 그렇지.
또 팔아줘?
같이 안 돼.
아니 가져가라.
엥? 그렇게 뺑 돌아요?
내가 볼때 이 축구 이쪽으로 가기 싫은가 봐. 그러니까 모르니까.
오, 나이스 킥. 이번 쿼터는 좀 긴 거 같다.
25분 된 것 같아요.
지금 9시 24분이야.
마지막 공격이네.
승민아, 마지막 공격이래.
제 소식이 있어.
아, 있어? 아니, 알았어. 아, 그럼 수 있게 해줘. 네,
아우, 집 가면서 떡 하나 먹어야겠다.
떡도 다 하나씩 챙겨.
이거 미리 하나 줄까?
네, 마지막. 영영이도 하나 주고.
어우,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비.
그치? 우리가 들은 건 우리가 들었는데. <laughs> 들은 건 우리가 들었는데.
모른 척하기 쉽지 않았다.
아 근데
나도 약간 사이비인 줄 알았어.
잘 안 가시더라.
오!
오, 어, 뭐야?
아.
어떻게 했어?
먹혔어, 먹혔어. 먹혔.